여러분들은 내가 정말 어떻게 되든 간에 정말 내 있는 그대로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분들께 바치는 앨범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그렇군요.
항상 옆에 있어줄 수 있는.
그 보통 특별 댄스를 쓰면은 저희도 그렇지만 꼭 못, 못 써서 이렇게 빠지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줄로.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보통 이런 방법을 택하는데 혹시 이 시간을 빌어서 딱 뭐 한 분이 아니어도 뭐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 뭐 이런 편지를 쓰고 싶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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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래도 이번에 정말 일 년 반 한국에서는 일 년 반 만에 새 앨범 들고 나와서 그 팬 여러분들이 좀 오래 기다렸다고 들었습니다.
예. 네네. 음, 그렇죠.
오래 기다렸고 얼마 전에 또 일본에서 컴백을 했는데 어, 한 사 년 만에 컴백한 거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오래 기다려주셔가지고 네, 한번 네.
정말, 예. 네. 음. 그럼 저희가 삐지를 드릴 테니까요. 편지 형식으로.
네.
네, 약간.
네. 어, 어색하네요. 네.
귀여워.
네, 어, 십 년 가까이, 네, 지금까지 저 세븐이란 가수를 응원해주고 제 노래를 사랑해주시고 제 무대를 좋아해주시는 여러분들, 네. 항상 너무 받기만 해서, 어, 고마운 마음 반, 미안한 마음 반이었는데, 아, 이번에 이렇게 오랜만에 들고 나온 앨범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도 기다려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그래서 요즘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른 살이 돼도 마흔 살이 돼도 여러분들께 정말 멋진 무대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노래하는 그런 가수 세븐으로 남고 싶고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아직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이천십이 년 활동 아주 열심히 많이 할 테니까 함께 행복합시다.
어, 눈물이
아, 감동이다, 진짜. 그래서요, 십 년 전이나 후에도 변함이 없을 것 같아요.